전에 이건 제가 사무리의 오프닝 이슈인데요. 난 정말 이거 보면은 너무 기가 막힌 게 오프닝 이슈입니다. 제가 막 나라 꼴이 이건 꼭 윤석열 때문은 아니고 대한민국이 야 이러면 어떡하나 생각이 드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테라 루나 사태 일으킨 권도형 있지 않습니까? 권도형. 테라 루나 그 폭락 사태의 핵심 인물 권도형. 이 권도형이 작년 3월 달이죠. 몬테네그로에서 잡혔습니다. 몬테네그로는요, 발칸반도에 있는 아주 작은 국가예요. 인구가 60만 명밖에 안 되는 국가야. 아마 거기서 이제 본인이 다니면은 돈도 있고, 돈이 진짠가? 그 피해자들은 권도형이 돈이 뭐 몇 조가 있다고 하는데 진짜 몇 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돈이 충분히 있겠죠. 하는 짓을 보면은 그 돈 가지고 그냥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작은 나라에서 지가 이렇게 아마 활보하면서 살면 아무도 모를 줄 알았나 봐. 그런데 걸린 거죠. 잡힌 거지. 작년 3월에 몬테네그로에서 잡혔습니다. 잡혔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지금 권도형을 요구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죠. 당연히 한국에서는 잡았으니까 한국으로 데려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미국에서도 권도형을 원하고 있잖아요. 근데 법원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냐? 권도형 잡은 다음에 거의 1년 만에 결정을 내렸는데 어떤 결정을 내렸냐면은 너 미국으로, 한국이 아닌 미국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난리가 났죠. 권도형이 완전 깜짝 놀랐지. 왜냐면은 미국으로 가면요, 우리나라로 오면은 지금 뭐 최고형이 40년이면 40년. 40년인데 그것도 뭐 반 깎아주고 뭐하고 뭐하면 또 쉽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대한민국은 워낙 이 범죄자들한테 관대한 나라니까. 그러니까 돈 없고 힘든 범죄자들한테는 아주 각박한데, 아주 철저한데 돈 있고 아주 악질 나쁜 놈들한테는 워낙 관대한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대통령들도 그냥 막 사면해 주고 경제 사범들 그냥 막 풀어주고, 응? 우리나라 와갖고 40년 받아도 40년 다 채우겠어요? 돈도 많고 아마 로비하고 별짓 다 해가지고 또 금방 나오겠지. 그런데 미국으로 가면요, 정말 얄짤이 없죠. 그래갖고 진짜로 권도형 혐의 하나하나 다 계산해가지고 지금 기사로 보면은 한 100년 나온다. 100년. 한 100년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미국 가면 끝나는 거야. 미국은 더군다나 이제 이런 자본시장을 교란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용서가 없는 나라 아닙니까? 정말로.
기사를 보면 권도형이 입힌 피해가 한 53조. 야, 어마어마합니다. 53조. 그래서 이거를 미국에서 유죄 받으면 100년 이상. 미국 가서 미국 가는 순간 감옥에서 죽어야 돼요. 못 나와, 못 나와. 그러니까 권도형이가 이거 판결 뒤집으려고 아직은 지금 이 송환이 안 됐거든요. 아직은 미국으로 가지 않고 아직은 몬테네그로에 있어요. 근데 거기서 지금 항소하고 있죠. 나를 미국이 아닌 한국으로 보내달라, 한국으로. 아, 그러고 있어. 그런데 대박. 지난 3월 7일 날, 3월 7일 날 몬테네그로 포드고리차 고등법원에서 어떻게 판결을 내렸냐? 그래, 너 미국이 아니고 한국으로 가. 야, 대박. 대박. 권도형 그래서 결국은 한국으로 올 가능성이 아주 아주 많아졌습니다. 아주 아주. 그 이유가 뭐냐? 결정한 이유. 미국으로 보낸 이유는 뭐냐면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보내달라, 아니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보내달라 이렇게 요청한 게 한국보다 하루 빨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보다 미국이 먼저 요청했네? 미국으로 보낼게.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한국이 이메일로 사흘 더 먼저 이메일이 왔었네? 그거 플러스 뭐 권도형의 국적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감안해 가지고 한국으로 보낸다는 거죠. 한국으로. 그래서 결국은 권도형이가 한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한국으로. 그래서 지금 권도형은 만세를 부른 거야. 만세를. 만세! 만세. 야, 도대체 한국이 범죄인들한테 어떤 나라이길래? 응? 자본시장을 완전히 유린하고 50조의 피해를 입힌 범죄인들인데 얼마나 한국이 만만하면은 한국으로 오겠다고 이런 얘기를 합니까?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전에 그거 뭐였죠? 아, 이거 갑자기 기억이 잘 안 나네. 이거 성범죄 있잖아요. 이거 뭐였더라? 성범죄 이거. 사회를 엄청나게 시끄럽게 했던 그 사건. 이 박사방? 박사방인가? 뭔가 있잖아, 그거. 얘네들도 미국으로 송환될 수 있는 거 미국 가지 않고 한국에 남게 해달라고 막 난리치지 않았습니까? 박사방이었나? 뭐나? 하여튼 그거. 그러니까 이 나쁜 놈들이, 범죄인들이 거의 뭐 한국을 범죄인들의 무슨 낙원처럼 여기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요번에 그 피해자들, 테라 루나 그 피해자들 모임이 있거든요. 그 모임에서 성명이 나왔어요. 권도형은 재산이 수조 원을 넘어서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런 막대한 자금으로 국내 정상급 로펌을 천문학적인 수임료를 지급하고 초호화 변호인단을 꾸려 코인 사기 범죄에 대한 면죄를 받고자 하는데, 이 권도형 한국이 아닌 그냥 미국으로 보내라. 미국으로. 미국으로. 아니 또 한국에서 전관예우한다고 막 검찰 고위직 출신 변호사 대동하고 판사 대법원 출신 변호사 막 호화 변호사 만들어 놓으면은 대한민국에서는 분명히 빠져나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걸 걱정하는 거야, 지금. 테라 루나 피해자들은 대한민국에 있는 전관예우라는 거, 이런 걸 이용해갖고 뭐 검찰 쪽에서 판사 쪽에서 인맥 있는 사람들 다 동원해가지고 영향력 있는 변호인 등 만든 다음에 또 이거 물타기 하고 봐주게 하고 솜방망이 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고 있는 건데, 그 걱정은 우리가 지금까지 봐온 걸 보면은 걱정이 아니고 진짜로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아, 대한민국이 법치국가가 맞나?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면요. 특히 이번에 권도형이 우리나라 오게 되면서 막 좋아하니까 황당한 거야. 도대체 우리나라가 도대체 어떤 나라길래. 근데 그럴 만도 한 게 지금 윤석열이 경제인들, 정치인들 그냥 풀어주는 거 봐요. 대한민국이 이미 사법질서가 다 무너졌어요. 대법에서 유죄 나온 새끼를 바로 사면시킨 다음에 다시 공천 줘가지고 선거에 나오게 하는 나라 아닙니까? 대법에서 지금 재판받고 있는 새끼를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안보실장으로 세워놓고 실형이 나오니까 벌금형 대법원 유죄가 나오니까 바로 사면해버리고, 그따위 나라 아니야. 대통령들이 국정을 농단하고 엄청난 비리, 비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막 학살하고 별짓을 다 해도 그냥 사면시켜주는 나라 아니야. 그냥 사면. 뭐 화합 통합이라는 명분으로. 시발. 범죄인들에게 이렇게 관대한 나라가 어딨어요. 그러니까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나라를 팔아먹은 새끼들도 그냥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당당하게 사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학자라는 새끼들이 아, 일제시대가 너무 좋았다 그따위 소리하고 있고, 이승만 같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수없이 많이 학살했던 그 원흉 같은 인간을 대한민국의 헌법을 유린하고 결국 부정선거로 쫓겨나가지고 하와이에서 죽어버린 인간을 다시 소환해가지고 마치 엄청난 영웅인 양, 건국의 아버지인 양 떠받들고 있는 나라 아니야. 아, 정말 대한민국이 여러 가지로 병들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병들어 있다. 물론 항상 이런 건 아니야. 어쩔 때는 또 우리가 막 일어나가지고 촛불을 들고 권력을 막 끌어내릴 때도 있었어. 그런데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왔다 갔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막 독일이라든가 유럽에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배워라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은 나왔잖아. 얼마 전에 스웨덴인가? 여기서 영국기관에서 대한민국이 지금 민주주의에서 독재로 가고 있다. 아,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대통령 한 새끼 잘못 세워가지고 3년 만에 나라가 거의 뭐 독재국가처럼 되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뭐 범죄인들이 막 선호하고 좋아하고 그런 나라 돼버린 거 아닙니까? 아, 제 말을 좀 비약이 있습니다. 여러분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예. 그래서 오늘 딱 요 얘기를 보면서 권도형이가 한국에 오게 되니까 막 좋아해. 너무 좋아하니까 참 이 막 마음이 무너집니다. 또 대한민국의 중대 이 범죄자 피의자 새끼는 대통령이 보호하겠다고 다른 나라 대사로 막 보내버려. <laughs> 어이씨, 진짜 대놓고. 야, 정말 대단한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대단한 나라가. 아, 이게 오늘 사무리 시작하기 전에 오프닝 이슈였습니다. 자.